가장 처음은 짧게 말하는 게 좋아요. 예를 들면 다정한 세상을 원합니다. 다정한 세상을 원합니다. 열 글자잖아요. 한 열다섯 글자 이내로 말을 해보세요. 안 그러면 기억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. 설득을 잘하려면 여러분 기억에 남아야 돼요. 제 사무실이 코엑스에 있거든요. 근데 사무실에서 갑자기 어느 날 뭐 햄버거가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 이유는 코엑스부터 삼성역까지 가는 그 길에 전광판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거든요. 거기에 계속 노출돼서 그래요. 맥도날드 햄버거가 <laughs> 계속 나와요. 그럼 삼성역에 맥도날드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언젠가 봤기 때문에 떠오르는 거예요. 이거 노출이라고 하잖아요. 마케팅도 그래서 더 많이 노출시키려고 하는 거죠. 근데 이런 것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기억에 남아야 돼요. 그래야만 그 사람이 떠올라요. 근데 우리 이럴 때 있죠. 이름도 기억이 안 나고 그 사람이 했던 말, 방금 이야기를 나눴는데 돌아서서 무슨 말 했는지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어요. 집중도 안 됐고 그 사람이 나에게 남지 않은 거예요. 그건 많은 이유가 있을 테지만, 그래서 우리는 전략적으로 기억에 남기 위한 여러 가지를 취할 수가 있어요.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일단 짧은 말로 해야 돼요. 특히나 처음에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집중력이 높습니다. 근데 반대로 화자는 처음 말할 때 긴장도가 높죠. 그래서 그때 서두에서 횡설수설하거나 정돈되지 않은 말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. 그때 이걸 감안해서 항상 한 문장으로 깔끔하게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어요.